당신과 함께하는 시간, 배미정의 토크쇼. 이천이십 년 올 한해 어느 해보다 다들 힘든 시간 보내셨죠? 춤추는 딴따라에서 여러분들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 다양한 당신의 이야기로 이 시간을 꾸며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배미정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 배미정의 토크쇼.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거의 전국에서 오셨어요. 네. 자, 우리 원장님들 모셨으니까 제가 옆에서부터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에서 오신 우리 민짱 원장님. 네. 울산에서 오신 덕이 원장님. 서울 청량리에서 오신 성채 원장님. 부산 애신학원의 김재상 원장님. 인천 제물포 쿠쿠 원장님. 성남 야탑학원 김양배 원장님. 그 옆에는요, 전국구시래요. 송기택 원장님. <laughs> 네, 이렇게 보면 저기 원장님이 제일 높으실 것 같아요. 전국구라서. <laughs> 네, 아, 너무나 이 귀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아마 육육 통합 리듬 댄스 매니아 분들이라면 아마 모르시는 원장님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정말 이분 만나고 싶었습니다. 우리 중간에 계시는 미모, 뭐 끼, 어느 거 하나 빠질 거 없는 우리 성채 원장님께 제일 먼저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잡아주시겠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우리 원장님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선생님을 보면서 아, 진짜 한 번쯤은 진짜 만날 수 있을까 이랬는데 오늘 이 첫 시간에 배미정 토크쇼 첫 시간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선생님은 끼도 많으시지만 원래 그 어렸을 때부터 신동이시라고요? 춤 쪽으로는?
아, 제가 사실 영등포에서 태어나서요.
<laughs> 네. 네. 네.
저 어머니가 저를 여섯 살 때부터 이숙향 무용연구소라고 아주 유명한 곳에 그때부터 이제 무용을 시작했고 또 대학도 무용 전공을 했고요.
아, 네네네. 아유. 어.
그러다가 라틴 모던도 조금 해봤지만 제가 바쁜 관계로 이제 뭐 그렇게 여러 가지 오락을 즐길 수 없었어요.
아. 네. 아, 네네.
그러다 제가 이제 어떤 계기가 돼서 리듬 댄스를 사 년 전에 알게 되었죠. 그때 246 따닥발이었는데 너무너무 참 재밌고 너무 멋진 발이, 멋진 춤이다.
오. 아, 어, 매력에 빠지셨구나.
네네네.
네.
그래서 리듬 댄스 원장까지 됐습니다.
<laughs> 어머나 세상에나. 그 첫 발을 디딘 지 사 년 만에 지금 원장님이세요. 그쵸? 제가 봤을 때는 끼가 너무 많으셔갖고 처음부터 아마 알아봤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처음 배우실 때부터.
네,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육육통합발에서 지금은 귀족 리듬 댄스. 예, 그쵸?
네네네. 네.
그 리, 귀족 리듬 댄스에 대해서 선생님이 조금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사실은 그 조금 아까도 언급했지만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그 리듬 댄스가 너무너무 재밌고 좋아서 이사육 따닥발을 이제 시작해서 원장까지 됐는데 갑자기 댄스 베이직 자체가 바뀌니까 굉장히 혼돈스럽고 저희 학생들도 너무 혼돈스럽고 좀 힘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또 육육발 통합발을 전부 하게 되니까 저도 열심히 또 해서 가르쳤더니 아, 이것도 양발을 쓰고 굉장히 과학적으로 운동도 되고 또 멋진 또 자기만의 희교 그런 것도 구사할 수 있고 참 재밌게 했습니다.
음. 음.
그랬는데 이제 또 다시 베이직이 바뀐다는 그런 말들이 있고 혼돈스럽고 해서 아, 육육 통합발이 너무 좋고 매니아들이 너무너무 즐겁게 하고 있는데 어, 춤이 바뀔 때마다 제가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사교로 자꾸 넘어가고 리듬 댄스 매니아들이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 어. 음. 네. 아.
그런데 이 이제 육육 통합발을 하면서 양발을 다 쓰고 하니까 다시 돌아와서 리듬 댄스를 즐기는 매니아들이 많아졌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너무 즐겁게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조금 혼돈이 어, 오고 있어서 저희는 그러면 육육 통합발 매니아들이 정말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여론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는 그 뭐 육육 통합발 베이직이 조금 어, 블루스에서 재미는 있지만 블루스에서 조금 음악을 기다려야 하는 그런 지루함이 있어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이게 리듬 댄스니까 리듬을 타면서 다섯 번 어, 체중 이동하면서 그렇게 아, 이 베이직을 밟으면 어떨까 해서 우리 민장 선생님을 통하고 또 몇몇 원장님들과 함께 이제 업그레이드된 베이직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이거를 해보니까 육육 통합발 배웠던 발도 다 쓸 수 있고, 예, 저는 지금도 어제도 저희 두 분이 또 육육 통합발을 배우러 왔습니다.
네. 어. 음.
그런데 그분들 보고 또 다른 발을 하라 그러면 얼마나 정말 섭섭하고 속상하고 다 도망갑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laughs> 제가 생각하는데 야, 이게 리듬 댄스계가 무너지겠다라는 그런 위기감을 가졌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거, 이제 블루스에서 다섯 박을 다 이렇게 체중 이동하면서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육육 통합발 배웠던 분들이 이 업그레이드 베이직을 밟으면서 너무너무 빠진다.
네. 아.
빠져든다.
아.
이게 진짜 리듬 댄스예요.
네.
저한테.
아.
저도 또 동감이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 이 발을 해보니까, 어, 어, 저, 이 업그레이드 베이직을 밟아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야, 너무 아름답다. 너무 우아하다.
음.
그러면서 내가 배웠던 희교도 다 쓸 수 있고, 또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원장님들이 똑같은 그런 느낌. 또 우리 매니아들도 그런 소리예요. 선생님 이거 빠져들어요. 그래서 이 이름을 holic이라고 하세요.
네. 아, 아, 네네.
빠져든다. 영어로 holic. 또 어떤 분은 어, 귀족 같아. Noblesse 이름 어때요?
네네.
어떤 분은 제가 자문을 구했습니다. 또 유명하신 분들한테.
음.
그랬더니 끝판이다. 이거 접해본 분들이 또 완판이다.
<laughs> 네. 음.
그래서 야, 여러분이 이제 해서 이제 우아하잖아요.
네.
귀족들이 조금 움직임이 크지 않잖아요. 그러면서도 너무너무 멋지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럼 우리 이거를 귀족 육육 통합발로 합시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따 또 김, 우리 애신, 김애신, 아, 애신 무도학원 원장님의 말씀하겠지만 춤이 바뀐 게 아닙니다.
아.
절대로. 춤이 바뀐 게 아니고 베이직이 업그레이드 돼서 그동안 배웠던 육육 통합발 다 할 수 있고 또 업그레이드 된 것으로 또 할 수 있고 그래서 아마 행복하게 느낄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그래서 귀족 육, 리듬 육육 통합발이 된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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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육육통합팔에서 업그레이드 된 게 귀족 리듬 댄스. 예, 아, 감사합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우리 그, 저, 성체 아카데미 우리 성체 원장님은 그 우리 댄스도 잘하지만 원래 또 가수? 네.
아, 제가 방송국을 했었어요.
예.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그곳에서 이제 어, 뭐 김상희 토크쇼, 백남봉쇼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저를 초빙해서 한번 노래를 불렀던 것이, 그래 이제 장욱조 씨가 곡을 줘서 노래를 뭐 했습니다.
어. 오. 음. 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원래 가스펠 가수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예, 복음성가를 오래 불렀죠.
아. 아, 그러시구나. 이따가 또 우리 마지막에 우리 선생님이 노래 한 곡.
네네, 목은 많이 쉬었지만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멋진 노래 한 곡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옆에 계시는 우리 부산 애신학원의 김재상 원장님께 질문을 한 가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은 춤 경력이 굉장히 오래됐다고, 예, 들었습니다. 맞아요?
조금 됐죠? 조금.
<laughs> 조금.
아주 조금 됐습니다.
<laughs> 아, 조금 되셨어요? 우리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리듬댄스 육육통합발, 지금은 귀족 리듬댄스, 그쵸? 예, 하고 계시는데, 귀족 리듬댄스 하시면서 어떤 좋은 점, 장점?
네.
뭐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 육육 리듬 댄스를 첫 번에 접해서 지금이 이 년이 조금 넘었어요.
네. 아,
아, 이 년이 조금 넘었는데, 이제 여기 귀족 리듬 댄스는 뭐냐면은, 아, 업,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매니아분들이 좋겠어요. 매니아분들이 자꾸 헷갈리고요.
음,
어떤 요새 뭐 새로 나온 춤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우리 육육도 귀족 리듬 댄스에도 어떤 뭐 새로운 발이 또 탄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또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게요, 귀족은 이게 우리가 귀족 리듬 댄스 강함과 부드러움, 지가 이제 나중에는 예, 어떤 브루스에서 중박이라는 리듬 중박이라는 걸 한번 내가 기회 되면 영상을 한번 올릴 텐데요.
음, 네,
이게 다른 춤이 아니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춤이갖고 춤이 이 모든 춤은 육육 통합발이 이 년 정도 돼야 매니아분들이 춤을 배우셔갖고 이 년 돼야 기본 자세가 나오고 자기도 모르는 이 스텝도 나오고 그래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춤이 하도 바뀌다 보니까 조금 나올 만하면은 또 바뀌고 그러니까 막 매니아분들이 우리 뭐 이거 못 얻었다 다른 데 사, 사교로 간다 하면서 리듬 댄스가 지금 아주 위기예요.
네네,
다른 데로 많이 가시는 분도 많아요, 지금 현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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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귀족 리듬 댄스를 한번 접해 보시면은 어떤 또 다른 묘미, 내가 이제 지금 제자분, 제자들을 가르치다 보면요, 이 귀족 리듬 댄스 첫 번에 베이직 뛸 때하고 지금, 지금 일 개월 이상 뛰신 분들은요, 너무 재미있다고 그래요. 다른 춤 못 춘다고 그럽니다.
아,
그래서, 예, 매니저분들도 달, 달리 생각하시면 어떤 춤이든지 롱런을 하려면 한 오 년은, 최하 오 년은 가야 되잖아요. 지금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앞으로 삼 년은 더 가면은 이제 이게 롱런 코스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예, 다른 데다가 눈 돌리지 마시고 우리 그냥 육육 통합발 하던 길 쭉 밀고 나가시면은 장수하는 우리 귀족 리듬 댄스 되지 않겠습니까요?
아, 네, 우리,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댄스계 이런 그냥 대선배시죠. 역사이신데 이런 분이 얘기하시는 거니까 그동안 이렇게 겪어온 그 역사가 있으니까 아마 정말로 귀족 댄스가, 귀족 리듬 댄스가 너무너무 좋은가 봐요. 우리 선생님 이렇게 강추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 옆에 우리 천안에서 오신 민짱 원장님. 아, 제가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생님은 댄스 입문하신 지가
약 사십 년 동안.
어, 어, 저쪽에 역사예요. 그럼 더 오래됐다는 얘기겠죠. <laughs> 자, 근데 선생님이 제가 이렇게 우리 아까 보니까 뭐 사교 댄스, 리듬 댄스, 이사육, 뭐 따닥발, 쌍쌍발, 육육 통합 발, 또 거기에다가 귀족 리듬 댄스까지 있는데 이 중에 쌍쌍발을 만드신 원조시래요. 우리 주인공이시래요.
예,
우리 선생님이 그 쌍쌍발을 만드신 주인공이시니까 쌍쌍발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떤 만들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예, 예, 쌍쌍발은 굉장히 화려하면서 남들 이제 매니아들이 예, 보기에 예, 굉장히 좋은 춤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예, 예.
아, 네네.
그렇게 하고 너무 조금 어렵게 이렇게 매니아들이 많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처음으로 체인지발을 하고 예, 쌍쌍발이 화려함을 너무 보여줬기, 보여줬는데 지금은 현재 육육 통합발이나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쌍쌍발 이 베이직이라던가 스텝이라던가 조금 가미해서 이 귀족 육육의 예, 통합발에 같이 이렇게 조금 어울려서 화려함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야, 이렇게 제가 보니까 이렇게 춤 역사가 이렇게 흘러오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이 자리가 제가 영광스럽게까지 합니다. 자, 우리 그 옆에 울산에서 오신 우리 덕이 원장님. 아, 춤, 네.
안녕하세요.
댄스 입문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아니, 감히 제가 입문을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아, 그쵸.
<laughs> 여기 대선배님들이 뭐 사십 년, 오십 년 이러는데.
<laughs> 아무래도, <laughs> 그쵸, 그쵸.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여기 지금 옆에 계시는 우리 민짱 원장님의 제자분이시라고.
예, 예.
맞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민짱 원장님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이 어땠어요? 첫인상?
첫인상은 뭐 잘생겼잖아요, 첫째로.
아, 잘생기셨어요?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춤을 접하다 보니까 제가 배우려고 보니까 발에 이렇게 장난치는 거, 나쁘게 얘기하면 장난치는 거죠.
네. 어, 네. 끼가.
예, 그 장난기가 너무 노련미가 대단하셔요.
네, 끼가. 어. 어, 그러시구나.
진짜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스텝은 안 쓰시더라고요.
네. 네.
정말 배우느라 힘들었습니다.
아, 어, 어.
<laughs>
<laughs> 그렇구나. 고생 좀 하셨, 네.
근데 한번 배우고 시-, 배우고 나면 정말 누구라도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션들이 너무 많아요.
네. 아, 네. 어, 그랬구나.
예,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거기서 업그레이드 되고, 네, 업그레이드 되고 했으니까 지금 귀족, 귀족 리듬 댄스는 엄청, 네, 그, 화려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민짱 원장님께 울산 덕이 원장님이 제자이시잖아요. 그쵸?
이게 내가 가르친 제자가 지금은 원장님을 하시고 계셔요. 그렇죠?
네네.
얼마나 그 기분은 어떨까요?
아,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울산에 처음에 딱 갔는데 쌍쌍발을 해서 갔는데 이 울산 덕이 원장님을 만났어요.
<laughs> 네. 음. 네.
근데 딱 예, 예, 예.
아, 그때도 끼가 있으셨어요.
끼가, 와, 춤에 끼가 진짜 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너무 잘하고 지금 현재도 예, 귀족 이 육육 통합발을 하는데도 굉장히 잘해요.
오. 네.
예.
아.
우리 여기 성채 원장님이나 여기 김재상 원장님, 쿠쿠 원장님, 김현빈 원장님, 송기태 원장님 다 이제 같이 이제 한 저기로 가는데 굉장히 전부 다들 열심히 하고 잘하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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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어. 오, 우리 또 민짱 원장님이 이렇게 다 <laughs> 또 칭찬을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질문을 인천 크크 원장님께. 예, 예. 아, 멀리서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은 춤 입문하신 지가 굉장히, 네.
예, 다들 대선배님이신데 저 이십 대 후반에 입문했습니다.
네. 어, 엄청 빨리 입문하셨어요.
네. <laughs>
<laughs> 제, 그 입문하셔서 처음 이렇게 배우신 춤이 어떤 어떤 춤이셨어요?
아, 처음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댄스 스포츠를 로 입문을 했는데 그게 좀 저하고 안 맞았던지 어, 사교 댄스로 어떻게 계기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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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어, 네네.
그래서 사교 댄스를 배워가면서 이제 조금 알게 되니까 리듬 댄스를 알게 됐어요.
음.
그 리듬 짝을 알게 됐는데 사교 댄스와 리듬 댄스, 리듬 짝부터 지금까지 같이 이렇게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지금은 귀족 리듬 댄스를 접하셨어요. 그쵸? 네.
네네.
그 귀족 리듬 댄스를 접하시고 난 앞에 이렇게 사교와 또 리듬 짝과 지금에 하고 있는 귀족 리듬 댄스 매력이 어떻게 다를까요? 그 설명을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리듬 짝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이제 변천사가 이렇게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이제 귀족 리듬 댄스까지 했는데 그 나름대로 맛은 이렇게 나름대로 매력은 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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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있는데 귀족 리듬 댄스를 접해 보니까는 어, 좀 우아하고 어, 단아하고 어, 그리고 옛날에 부드러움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강함이 있었고 근데 지금 귀족 리듬 댄스는 부드러움과 강함과 우아함과 단아함이 이렇게 잘 어우러진 그런 조합이 된 것 같은 그런 댄스라는 걸 느꼈어요.
네. 오. 네. 네. <gasps> 네네. 오.
이게 자꾸 접하, 접하다 보니까는 어떤 묘한 매력이 있어요.
어, 네네.
묘한 매력에 빠져들어. 그러니까는 이건 뭐 다들 뭐 댄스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꾸 하다 보면은 매력을 느끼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거는 더 이렇게 중독성이 더 마-, 많이 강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그 저기 쿠쿠 원장님 말씀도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 그 옆에 우리 성남에 예, 야탑에서 오신 탑 원장님, 예, 예, 김양배 원장님, 아, 멀리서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도 지금 학원에서 종목을 어떤 종목?
네, 사교 댄스랑 육육 귀족 댄스 지금 가르치고 있거든요.
예. 아, 네. 그러면 이 학생들 프로테이즈가 어느 정도?
예. 지금 뭐 한 반반 되는데 지금 사교 댄스 하는 분들이 리듬 댄스 중독성이 있다고 많이들 넘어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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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 앞에서 유명한 원장님들이 말씀을 다 드려가지고 저기 매니아들에게 당부의 말씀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네네. 그러세요.
이 귀족 댄스 접하다 보니까 옛날에 이사육이나 따닥발이나 그 화려했던 발들 안 해도 장영친들이 살살 배워갖고 우아하게 가슴속으로 마음속으로 춤을 출 수 있는 댄스라고 이렇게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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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야.
여러분들 많이 이거 귀족 댄스 사랑해 주십시오.
네, 아우, 매력을 <laughs> 한마디로 요약해 주셨어요. 자, 그 옆에 전국구이십니다. 우리 송기태 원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우리 선생님은 전국구이시니까 전국으로 이렇게 다니면 어떤 것 같아요? 귀족 댄스 지금 여론. 네, 인기가 어떤, 어느 정도인 것 같으세요?
지금 현재는 조금 혼란스러운 이 상황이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이렇게 지방을 이렇게 몇 군데 가보니까 어느 지역 가면은 어느 장르의 댄스가
네. 음, 그쵸.
소문도 무성하고 또 다른 지방 가면 막 이런 상황으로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 상황에서 이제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데 저도 쌍쌍발 우리 민관식 원장님 제자로서 초창기 때부터 같이 지금까지 쭉 해왔거든요.
음. 네. 네. 아. <laughs> 네.
이제 그 전에 화려한 발들도 많이 했고 여러 장르의 이제 댄스를 다 접했는데 지금 이제 저희도 이제 나이가 젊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음. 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옛날에 그 화려했던 그런 자체도 이제 힘들고 솔직히 딸려요.
어, 음. 음, <laughs> 솔직하셔요.
예, 예. 테크닉도 이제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보다 딸리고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연령에 맞게끔 또 댄스라는 게 제 생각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음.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그 생각으로서 이 귀족 댄스를 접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이야, 추천해주고 싶은 춤, 귀족 리듬 댄스입니다.
예.
자, 우리 울산 덕이 원장님께, 예, 아, 혹시 이 춤 하시면서 혹시 앞으로 우리 원장님이 바라고 싶은 거 있다면, 네.
제 바람이라기보다는 이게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께 감히 제가 한 말씀 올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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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지금까지 제가 춤을 아까는 뭐 연식을 내가 말을 안 했는데 뭐 최하 십 년 이상은 넘었습니다.
네. 음, 어, 네.
예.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쭉 댄스를 해보니까 느낀 점은, 아, 이 춤 세계는 뭔가 모를 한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음.
감히 저 물론 배워서 뭐 어떤 발이든 어떤 춤이든 배워서 나쁠 건 없어요.
네. 네, 그쵸. 음, 음.
그렇지만 이제 본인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버릴 건 버리고, 또 상대가 그 어떤 상대라 해도 내가 배울 게 있으면은 배워서 서로가 공유, 좋은 점은 공유를 하고 나쁜 점은 더 보완을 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그 자체가 가장 기본적인 원장의 마음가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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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래서 어, 매니아들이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게 이 전국의 모든 이 춤들이 자꾸 이 발 저 발 어떤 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한 가지로 딱 통합을 해서 우리가 이 시국이 어지러운 시국에 남북 통일이 안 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 춤 세계에서도 한 가지로 좀 통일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제 작은 바람입니다.
음. 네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육육통합 리듬 댄스의 발전을 진짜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해서 귀족 리듬 댄스를 이렇게 발전시키고 싶은 우리 원장님들의 소망이 대표로 얘기해 주셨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선태 원장님께 한 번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매니아들이 저한테, 제가 이제 유튜브에 많이 뜨다 보니까 정말 전화가 많이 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원장님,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너무 화가 나서 내 친구들은 다 안 한대요. 뭐 어마어마하게 슬픈 이야기들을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정말 정말 바라건대 이제 이전에 그 이사육 따닥발까지는요, 모든 사람들이 몰려가서 배우고 또 이리 가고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막 그랬습니다. 또 돈을 투자하고. 그러나 이제는 정말로 우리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서 정말 정말 어려운 그런 소식들을 많이 접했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감히 얘기할 수 없지만 그런 슬픈 이야기 춤세계에서 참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운명을 달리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제는 어떤 물질을 우선으로 원장님들이 하기보다는 정말 리듬 댄스를 사랑하는 깊은 애정을 갖고 댄스 매니아들을 위해서 우선 생각하셔서 정말 그런 마음으로 함께 갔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육육 통합발 그냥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배우고 있는 분들, 이제 이 육육 통합발이 오래도록 가기를 바라고, 또 이제 거기서 조금 좀 식상하다 할 때는 업그레이드 베이직도 좀 접해보셔서 꼭 배우셔서 리듬 댄스를 행복하게 그렇게 운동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육육 통합, 통합, 어, 육육 통합 귀족 리듬 댄스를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들 다 내주신 우리 전국에서 오신 우리 원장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네, 자, 마지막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칠월입니다. 다들 휴가 계획들 세우셨나요? 혹시 특별한 계획이 없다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육육 통합 귀족 리듬 댄스 한번 배워보시라고요. 우리 훌륭한 선생님들 보셨죠? 네, 아마 배우는 즐거움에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실 거예요. 제가 강추드리겠습니다. 배미정의 토크쇼에서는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 알찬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 배미정의 토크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